안녕하세요. 수위차 싸기 탁격 23입니다. 오늘은 올류소렌토 가성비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자 기아 올뉴 소렌토 디제 노블레스 2017년식 2017년 3월 경유 오토 회색에 6 9 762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LED 안개등 4구로 되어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자 운전도 좋선 내비 스타트 버튼 룸멜 하이패스 블랙박스 체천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6 0 9천 k 로고요 자, 조우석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운전석조우석 열선, 통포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크루즈 기능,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루밀라 하이패스, 플랙박스 2채널, 전동트렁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소렌토 DJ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기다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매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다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토이초어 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올뉴소렌토 디젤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제보험 키로수 6 9 7 6 2 k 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올뉴소렌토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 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싸사 국산차 수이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뉴스렌토 9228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다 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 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다 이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렉타 나오니깐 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올뉴 소렌토 노블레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